증기선 사바나 괜찮지. 진짜 솔직히 얘기해서 룩은 룩은 솔직히 아, 이게 여러분 좀 잘 모르시네. 룩은 스쿠너지, 어? 스쿠너지, 어? <laughs> 이, 이 갈치룩, 어? 이, 이 은갈치룩, 어? 아, 룩은 사바나도 아니고, 어? 클리퍼도 아니고, 어? 갤리도 아니고, 어? 스쿠너지, 스쿠너, 어? 아니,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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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맞잖아. 아니, 특롱스가 제일 이쁘지. 영순이가 스쿠너 생각하고 다 일 순위 얘기한 거 아니었어요? 영순이를 스쿠너 생각하고 이제 일 순위 고는 거 아니었나? 저는 그런 건 줄 알았는데? 당연히, 어? 아니, <laughs> 구워버리기 전에 클리퍼다라고? 아니, 갈치도 아니라고? 아, 저는 진짜 너무 이뻐요, 진짜. 아, 보세요, 잠깐만. 아, 보세요. 이게 왜, 이거 왜 그러지? 이거 봐봐, 봐봐. 우와. 와, 진짜 개 이뻐, 진짜. 와. 어떡 이게 다들 마음속에서는 스쿠너를 되게 좋아해. 스쿠너 되게 좋아하는데 이게 부정하는 거지. 혹시 롱스쿠너 그 가지고 계신 오너분들 중에서 나는 진짜 엄청나게 이쁜 롱스쿠너를 가지고 있다, 그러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 바랍니다. 진짜 제발 부탁드려요. 제가 그러면은 바로 달려갈게요, 진짜. 아니, 그리고 롱스가 왜 좋냐면은 보세요. 얼마나 우월해. 와, 대박. 이렇게 해자인 배가 어딨어요. 도시 여섯 개나 달려. 게다가 세로 도시 높아. 와, 진짜 이게 물건이다, 이게. 이게 진짜지. 룩도 좋아, 성능도 좋아, 심지어 스킬도 좋아. 강화키에다가 극가속에다가 어, 부가실에다가. 와, 진짜 이만한 배가 없습니다, 여러분. 진짜. 진짜 이게 희대의 역작. 롱스쿠너, 롱스쿠너, 개조롱 스쿠너, 모험용 롱스쿠너, 사업용 롱스쿠너, 무슨 뭐 명상 롱스, 뭐 개상 롱스, 진짜 다 하나하나씩 다 진짜 그냥 저는 어, 역작이라 생각해요. 역작 진짜. 어, 롱스쿠너를 디자인하시는 분들 진짜 되게 칭찬해야 돼. 아, 나 진짜 너무 고마워 그분한테. 옛날에 롱스쿠너를 안 만드셨으면 진짜 지금의 롱스쿠너 있었을까? 어. 옛날에 롱스쿠너를 만들어서 안 탔으면은 지금 대항해시대 온라인이 만들어졌었을 때 롱스쿠너가 구현이 안 됐을 거 아니야. 그러면은 우리는 이제 인생의 반을 손해보고 항해를 하는 거라고요. 실제로 많이 타고 다니길래 다들 이 배를 좋아하는 줄 알았어. 근데 아니었구나. 아, 저도 한때 강카님처럼 롱스를 사냥했죠. 개조롱 판디를 로나게 사냥하지만, 근데 확실히 로나게 진짜 이쁘더라. 진짜 로나겔이 진짜 이뻐요. 제가 로나겔 오너분들을 많이 만나봤는데 진짜.